겐지 필! 오, 실화야? 내 에임? 겐지 잡음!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에임이었다. 그치만 그 말, 어, 잠깐. 메르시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정말 고마워.
큰 거부터 때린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헤헤, 큰 거 때리면 되지롱!
석양이
땅! 어, 뭐야, 방벽! 원팡지게 채워줬다.
숨차기.
에임이 안 되면 포지션으로 승부한다. 아! 정크면은 방벽 싸움도 안 되거든요.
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랄랄랄랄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맥크리 한번 더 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llo hello. 아, 손이 얼었어. 어떡해. 모이라의 소질이 없는 걸까요? 하는 판마다 지는데. 그럴 수 있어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링컨 대통령도 수많은 낙선 끝에 당선되었습니다. 룰루님의 모이라도 수많은 패배 끝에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바빠지겠군요.
네. 나무늘보 동물이잖아요. 왜 몰라요? 저 그 정도 상식은 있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스트리머라고. 나무늘보가 동물이지 무슨 스트리머예요. 나무늘보가 방송하는 시대인가?
뭔가에 홀린 기분이야.
딴딴딴딴딴 화이팅 해봅시다. 저보고 동물 닮았다는 거예요 지금?
사, 삼,
나무늘보 아 이렇게 오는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상대 겐지 있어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정면 자리야.
다음에 함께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라인 조심. 맥크리 상대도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고, 겐지 질풍참 빠졌고, 겐지 필 튕겨내기 빠졌고, 맥크리 필, 아나 반피. 우리 겐지님 영면하심. 뒤로 뺍시다. 나이스. 라인도 죽음. 뒤에 겐지 질풍참 빠짐. 겐지 볼 수 있나? 겐지 필.
꼼짝 말라.
오, 실화야? 내 에임? 겐지 잡음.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에임이었다. 그치만 그 말, 어, 잠깐. 메르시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큰 거부터 때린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헤헤, 큰 거 때리면 되지롱.
석양.
짱! 어, 뭐야, 방벽! 원팡지게 채워줬다. 에임이 안 되면 포지션으로 승부한다. 아. <laughs> 저 가고 있어요. 부족한 에임은 포지션으로 메꿔야 돼. 아니, 나무늘보가 누구예요? <laughs> 룰루님은 그럼 비대예요? 안녕하세요, 아레따시연님. 룰루 비대. 저 가고 있어요. 저 도착. 아, 나 잠깐만, 갈비뼈에 지났어. 잠깐만, 아, 너무 아픈데? 잠깐만, 나 숨 못 쉴 것 같아. 잠깐만. 아, 아, 지났는데? 복대 너무 오랫동안 하고 있었나? 나이스, 맥크리 컷. 아, 잠깐만. 지났어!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컷! 겐지 필!
라인 개피, 컷.
멜시 궁씀! 멜시 반피, 멜시 반피, 멜시 반피. 아! 네임! 멜시 필! 나이스! 오! 잡았다.
고맙군요.
잘했어, 잘했어.
빼봐.
맥크리 반피!
여기로 집결하세요.
맥크리 필! 아! 아! 아!
석양, 석양.
오.
하하! 나도 석양이다, 임마! 겐지 튕겨내기 빠짐. 자리야 셀프 빠짐. 제 겐지 부조화. 아, 지났어.
라인, 라인.
잠깐만. 아, 복대 풀게요.
거점 뒤에 라인.
잠깐. 복대 좀 풀게. 아이고. 어, 오케이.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초. 완막 각입니다. 집중, 집중. 디바. 상대 디바 나옴. 겐지 반피.
이거 신사 좀 지게.
리퍼 나왔어요, 리퍼.
트레. 트레 부조화. 윈스턴 반피. 리퍼 필. 윈스턴 필로 뛰었어.
꼼짝 말.
아, 섬광 무엇? 나 힐 돼요? 겐지 튕겨내기 빠짐. 아, 겐, 겐지! 질풍차 빠짐. 겐지! 겐지 튕겨! 아이, 내 망할! 다시 이 층. 부족한 에임은 포지션으로 승부한다.
남은 시간 십 초.
아! 내 갈비뼈.
어, 뭐야.
정면에 디바.
고마워. 다음.
모이라 시프트 빠짐. 윈스턴 컷.
아.
석양.
진다, 다다다다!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저희 힐러 없어요, 힐러.
디바 반피! 리퍼 반피! 디바 필! 디바 필!
가는 중, 이그룹 해야 돼요.
아, 오케이, 확인. Regroup.
나 초월 있어.
오, 대인.
천천히, 호그부터.
다시 가자!
가자.
새별비 선수 맨날 이렇게 하시던데. 나 따라해봐야 돼.
나 초월 있어.
이렇게 하면 잘 되나? 가자. 우리 오케이, 야타님 초월 있고, 우리 메르시님 궁 있고, 나 가는 중. 모이라 궁 썼고, 침착하게 할만 할만해요, 여러분들.
트레이서 개피. 아, 나이스, 나이스.
방심하지 말고. 나이스 트레이서 잡으셨고. 오케이, 자폭 빠졌지만 일 대일 교환. 겐지 튕겨내기 빠졌습니다. 아직 매우 할만함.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컷.
디바 반피, 디바 필. 나이스 자폭. 자폭으로 여섯 명만 잡아주면 돼요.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겐지 잡았고, 우리 메카 탔어요. 우리 젠야타님 고군분투하면서 딜 넣는 중인데, 디바한테 정리당했습니다. 우리 디바님 메카 터졌고요. 그치만 디바님이 비비는 동안 우리 합류해줄 팀은 없으니까 뒤로 빠져서 고지대 점령할게요. 오케이. 나무늘보가 누구야, 자꾸. 나무늘보 아니라니까.
이거면 되겠.
갑시다. 트레 오른쪽. 트레 전면 빠짐. 전면 세 개 빠짐. 겐지 튕겨내기 빠짐. 오케이, 뒤로 살짝 빠지고. 윈스턴 뚝배기. 야, 석양이 친다. 너 언제 여기로 어떻게 올랐어? 따다다다다. 오케이, 멋있는 장면이었다. 오, 나, nice care, nice care. 우와, 방금 거 엄청 멋있었는데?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트레 펄스 빠짐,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짐. 뒤로 빠지고, 섬광 난사. 아, 총알 부족해. 총알 두 발만 더 있었으면 윈스턴 잡는 건데.
아, 이거. 야, 메르시아, 너무한 거 아니야? 나 두 번 죽이네.
나이스 자폭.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오, 나 근데 이렇게 하는데 지금이네. 나이스.
다시 가자.
오케이, 리스폰 한번 맞춰서 우리 디바님까지 오면 갈게요.
어, 야, 맥크리 빼. 야, 맥크리 빼.
아, 뺄게, 뺄게, 뺄게. 걱정하지 마. 여기, 여기 숨어 있을게요. 오케이, 쪼그려 있자. 탱커분들 오실 때까지. 아, 프로게이머분들 이렇게 스프레이 자주 뿌리시던데. 다들 이러면 잘해지나?
가자.
오케이, 다 왔어요, 탱커분들? 갑시다. 윈스턴 뛰었고. 윈스턴 섬광난사 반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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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밟아줄래? 뒤에 겐지 궁씀. 내 에임으로 잡아줄게, 겐지. 아, 음, 안 되고.
겐지 필!
나이스, 겐지 필이래.
아, 망했다, 이거.
할만해. 우리 그 일 거점 떼서 막았던 그 느낌 다시 찾아옵시다. 집중, 집중.
야, 너가 제일 집중해. 방금 성공 맞추고 못 잡았잖아.
윈스턴 뛰었어요. 나 섬광난사로 방금 윈스턴 폭딜 넣었는데? 윈스턴 반피.
아니, 겐지, 겐지 못 잡았잖아.
겐지요? 아, 오케이, 확인.
겐지 부조화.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트레 완피, 트레 필.
일 분 사십 초 남았고요. 나 석양 있음. 겐지 반피, 겐지 필.
석양이.
빠바방! 오케이! 아!
너클.
모이라는 잡음.
겐지 오른쪽 너무 프리하다.
겐지 너무 프리하대. 우리 초월도 있거든요? 초월 한번 써서 확실히 막아도 좋을 듯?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컷.
나이스 윈스턴 잡았고.
야, 힐.
우리 초월 아낄 필요 없이 과감히 써도 될 것 같아요.
야, 메르시 봐, 빨리.
겐지 필!
겐지 궁에 맞춰서 쓸 거야.
겐지 필! 겐지 궁에 맞춰 쓴다고?
너 겐지 궁 쓸 때 섬광 못 맞추잖아.
맞춰, 맞춰. 근데 아까 못 썼잖아요, 야타님도. 모이라, 모이라 정면. 우리 마지막에 우리 초월도 있어. 겐지 궁에 맞춰서 쓴다는 판단 훌륭합니다. 나이스.
트레 컷.
메르시. 메르시 잡아줄게.
뭐야, 봐봐.
섬광 난사! 오케이, 부족한 힘. 섬광 난사로 메꾼다. 따따따따따. 디바 반피. 나프레 아움. 정면에 트레이스와 겐지. 트레 반피, 트레 필. 오, 뭐야. 갑자기 맞는데? 상대방 조그만 애들이.
빼봐. 야, 빼봐.
오케이, 뒤로 뺄게요. 트레 왼쪽으로 도름.
쟤네 타이밍이야, 이제.
여기로 온다.
쟤네 타이밍이다.
이백 퍼센트 일로 온다.
말했다.
남은 시간
아, 일로 가 있어야지. 겐지 튕겨내기 빠짐. 겐지 질풍참 빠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디 갔어? 사라졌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반피.
윈스턴 개피.
석양이 친다. 따다.
아,
아, 메르시 숨었어.
남은 시간
나이스 자폭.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모이라 섬광난사. 모이라 잡았고.
메르시 필이래.
이것이 바로 섬광난사다. 메르시 필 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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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따다다당 난사. 호빵은 난사로 깨고 모이라 꿀렁꿀렁 빠졌고.
윈스턴 봐봐.
와, 이제 윈스턴도 못 맞춰? 나이스. 아주 좋았다. 어, 저요? 저 케어 많이 받고 있지 않았나요? 되게 케어 많이 받는 편이었던 것 같은데.
킬금이야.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야타님 나이스. 메르시님도 나이스. 겐지님도 나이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윈스턴 디바님도 나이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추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감기 걸려서 일주일째 고생하고 있거든요. 건강은 있을 때 챙겨야 됩니다.
룰루야, 그냥 메르시 해주면 안 될까? 안 하면 내가 케어가 안 됐어.
룰루비테.
야타님 왜 나한테는 거칠게 얘기하고 메르시님한테는 다정하게 얘기해요?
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니, 아까 전에 좀 신경 쓰였어요.
왜 나한테만 나쁜 남자야?
그래가지고.
아니 겐지가 내 그
근데
빈둥거리는
얼굴 이렇게 제 거의
결론적으로 잘했어.
적성에 안 맞는.
각막이랑 닿을 정도로 칼질을 해대는데,
그 각막에 칼질하는 거 눈으로 때려야죠.
음?
그냥 멍하니 지켜보고만 있어요.
지켜보진 않으세요. 눈 레이저 광선 쐈는데 째려봤는데 째려봤어.
에? 지켜봤어요? 안 지켜봤어요?
그냥 지켜본 게 아니라.
방패 한 대 맞을래요? 일로 오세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똑바로 해라. 야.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확!
그때와는 다릅니다.
태진아, 태진아 스킨이다. 그러고 보니까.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 삼오일팔 님. 또 순간 저 화면 멈췄어요. 이거 진짜 문제 있나 본데? 컴퓨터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오, 사,
화이팅!
퍼스 불편한가 봐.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호위하시.
산에서트 시메트라! 궁 이십삼 퍼센트 참. 오, 라인 멈췄어! 컴퓨터 순간. 아닌가? 오, 맥크리! 맥크리 컷!
이거 줄 수 있다.
오. Care thank you요, 메르시님.
야, 따개비 다 부셔줘야 돼.
자리, 라인, 자리 주는 방 빠졌고. 오, 라인 궁 반 정도 찼음. 라인 반피, 라인 필! 나이스! 자리야 셀프 빠짐!
힐.
할만한데, 이거? 어, 뭐야! 나 죽음. 어, 이걸 날 살려? Thank you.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시메트라, 시메트라 봐야 될 듯?
심해 필이야.
나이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맥크리도 필.
모이라 컷!
맥크리.
나이스. 라인 왔어. 오, 라인 왜 내, 내 눈앞에 있어, 라인이. 상대 초월. 초월 끝나면 야타 볼 수 있나?
라인 필. 라인.
석양이 진다.
찼어, 찼어.
나이스 초월. 망치 있거든, 상대? 라인부터 컷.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필. 화물에 붙는 중, 여러분들. 오케이, 나이스.
맥크리 사운드.
화물 세 명 붙으면 아우토반.
야, 순간이동기. 뒤에 심해.
시메트라 컷. 오케이, 나이스.
도달했습니다.
우리 겐지님 궁 있어요. 아, 저도 비대님 좋아합니다. 갑시다. 으차. 라인 이 층에 맥크리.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맥크리 너 혼자야?
네, 아니야. 내 마음속엔 여러분들이 있어. 나 여기 좋아돼요?
어, 어, 알겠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오케이, thank you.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윈스턴 잘못했다.
어, 나 떨어짐! 구리야 떨어지 마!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지. 우리 겐지님 뭐 멋있는 거 하려다 갔음. 상대 석양 빠졌고. 우리 맥, 겐지 없는 상황.
야, 루시우 필. 루시우 컷.
나이스 루시우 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나 힐 줘야 되는데.
자리야 개피. 나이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아.
우리 힐러 다 없어.
라인 필. 라인 필.
다시 가자.
여러분들, 나 멋진 거 한번 해봐도 돼? 뭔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오! 들켰어. 너 섬광 빠졌지? 맥크리 섬광 빠져서 도망갔어요.
가자.
공격력
응급처치 완료. 석양이 진다.
내가 화물 밀 테니까.
애들 다시 손 돌림, 다시 손 돌림. 따다닥! 아하, 나이스! 잘 떨궈줬다.
루시우.
루시오 나이스.
망치 막아! 오! 망치 막았어! 원격결에! 망치 막았어! 모이라 필! 봤어? 망!
라인 컷.
섬광 빵! 라인 망연자실.
모이라 컷이야.
맥크리 봅시다.
화물, 화물 밀어요, 화물.
맥크리, 맥크리 포커싱, 맥크리 부조화!
화물 밀어요.
화물, 화물. 오케이, 나이스.
다시 달려볼.
아니, 그럼 진짜지 가짜예요? 아, 잠깐만.
앞으로 나가서 막아줘.
나, 나 자꾸 왜 갈비뼈에 경련 일어나지?
마무리.
나이스 화물 도착.
앞에 나가서 자르자. 화물 밀었으니까.
우리 이번 턴에 초월 겐지 있어요.
아, 못, 못 자르겠다. 빼자.
확실하게 합시다. 상대 궁 빠진 거 체크돼요? 라인 망치 빠졌고, 우리 맥크리님 덕에.
쟤네 비트 있어. 비트 있을 거야, 아마.
오케이, 비트 있을 거래요. 비트도 끊어줘 볼게. 내가 비트 내려 찍으려는 순간 섬광 아꼈다가 비트 잡아줌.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오케이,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트레이서.
그런 브리핑 좋아요.
디바 있고.
맥크리 잡으러 갑니다. 맥크리 필!
나이스 컷이고.
어, 맥크리 섬광 빠짐.
아, 펄스는 어쩔 수 없다.
우와, 저기서 섬광을 맞춰서 날 잡는다고?
우리, 우리.
야, 역행 빠졌어.
석양, 자탄도 빠진 듯?
아.
상대 자탄도 썼죠.
야, 야, 상대 궁 다 빠졌어.
비트도 썼음. 상대 그냥 궁 싹 땄음.
다 빠졌어.
어디 보자.
어. 망치 하나 남았을 거야, 아마.
망치 내가 아까 없애드렸는데? 또 찼다고?
망치, 아니야, 이제 망치 돌았을걸?
오케이, 내가 또 없애줌.
트레 개피인데. 아, 아깝.
트레 개피래요. 시나몬 트레.
빼봐, 빼봐.
오케이, 뒤로 살짝 빠질게요. 자리야 셀프 빠짐.
한 번에 가자.
랄랄랄라. 오케이, 한 번에 겐지님까지 오면 침착하게. 내가 트레 잡음.
네, 이번에 써.
트레 반피.
맥크리 혼자다, 너 거기.
오케이. 내 마음속인 여러분들이.
이제 왔다, 가자.
오케이. 어, 뭐야, 맥크리 숨어 있었어!
이 층 먹고
아!
이 층 먹어줘. 이 층 먹고 저거 살려봐.
와.
루시 개피, 루시오 개피.
아, 간약한 맥크리.
아,
나이스, 맥크리 잡았다.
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할만해. 무조건 할만해.
할만하면 해봐.
트레 컷, 트레 컷.
루시오 필! 루시오도 컷.
라인 컷.
화면 붙어줘봐.
어, 이거 밀면 끝나요. 밀면 끝나요, 이제.
자리야 셀프 빠짐.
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님. 정면에 맥크리?
아, 나 이거 망치에 수면 넣어가지고.
어, 공buff 꽂으면 안돼. 님 궁 안 차.
고마워. 다음에
트레 컷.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맥크리 조심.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방패 들고 있어봤자 할거! 깜짝이야. 무서워라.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라인 일단 좋아요.
화물 밀어요.
자리야 봐.
화물 밀면 끝나. 화물 밀면 끝나.
저기요!
화물.
오! 죽을 뻔! 나이스.
먹었다.
아.
나이스, 먹었대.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뒤에 트레 컷!
윈스턴 죽었어요.
나이스! 거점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야, 맥크리, 맥크리 필.
Thank you, thank you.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 나 힐 돼요? 메르시, 어, 잠깐만, 메르시랜다.
메르시 개피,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맥크리 힐 해줌, thank you. 루시우 필, 루시우 필, 컷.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라인 왔음, 라인 망치 조심. 라인 필. 오케이, 나이스.
라인 망치 없어.
트레이서, 펄스, 안녕. 반갑군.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깔끔했다. 어, 맥크리 마지막에 조금 분발했는데요?
지키겠어요.
거의 에임이 롤러코스터급인데?
나무늘보 아닌데요.
고생하셨습니다.